무조건 오래 걷지 마세요. 하버드가 밝힌 진짜 보약 걷기. 보감님들, 오늘도 만보 채우려고 무리해서 걷고 계신가요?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무조건 오래 걷는 것보다 어떻게 걷느냐가 훨씬 중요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하버드 연구팀이 관찰해보니 천천히 만보를 걷는 것보다 약간 숨이 찰 정도로 빠르게 칠천 보를 걷는 것이 조기 사망 위험을 낮추는 데 훨씬 효과적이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도 걷는 것을 보행양생이라 하여 중요하게 여겼는데요. 단순히 발을 옮기는 게 아니라 기운을 소통시키는 과정입니다. 너무 오래 걸어 진을 빼는 것은 오히려 기력을 상하게 한다고 경고했죠. 그럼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딱 옆 사람과 대화는 할 수 있지만 노래를 부르기엔 숨이 찬 정도의 속도가 정답입니다. 이 속도로 하루 이십 분만 걸어도 혈관이 젊어지고 뇌세포가 살아납니다. 이제부터는 무릎 아프게 숫자 채우지 마시고 짧더라도 활기차게 걸으세요. 내 몸 살리는 진짜 걷기법, 주변 보감님들께도 꼭 알려주시고 더 똑똑한 건강 비결은 쏙쏙 동의보감을 구독하세요.